이 페이스북의 기본 심리는요, 내가 왕이 되고자 하는 겁니다. 아주 ego적이에요. 최고의 에고의 세계를 물질 문명화시킨게 sns 문화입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은 사실은 많은 사람과 소통한다고 하지만 자기 입장에서의 소통입니다. 자기 입장의 소통. 내 입장의 소통은 뭐예요? 내 말 좀 알아주라는 거예요. 나 좀 알아줘라. 나를 좀 인정해주라는 겁니다. 소통이라는 건 뭡니까? 주고받아야 되는데, 이 스마트폰, 특히 스마트폰 sns 문화는요, 일방적으로 나를 표현하고자 하는 문화, 욕구에서 나온거예요. 이거를 정확히 인식을 하고 인정해 줘야 됩니다. 내가 본능적으로 나를 표현하고 싶었기 때문에 에스엔에스를 하는 겁니다. 페이스북을 하는 거고요. 똑같이 상대도 그, 그런 마음, 그런 상태에 있어요. 그래서 sns 상에서 가장 논쟁이 치열할 수 있고요. 상처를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댓글 같은 거를요, 여러분 참 조심해서 달아야 됩니다. 아주 그 깊은 여린 마음의 상태가 표현되기 때문에 아주 개인적인 공간이에요. 노출돼 있지만 아주 개인적인 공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방총림에서는 이 철학적으로도 사회학적으로도 이 sns 문화를 연구해야 됩니다. 많이 연구를 해야 돼요. 왜요? 신문화거든. 역사 이래 이런 sns 문화, 아이티 문화가 있은 적이 없어요. 전 세계에서 제일 아이티 문화가 발달한 나라가 어디예요? 대한민국이잖아요. 제일 빠르죠? 그래서 이 아이티 문화를 앞으로 어, 아이티 문화에 어떤 것이 적용될 것인가 그 시험을 하려면 대한민국에다가 적용시키면은 제일 빠르다는 거예요. 왜? 제일 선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sns 문화를 선도하면 이건 세계적으로 최고로 선도하는 거고요. 아, 여기에서 어, 새로운 것을 발견하면 또한 음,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좀 더 마음을 좀 여유롭게 가지자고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상대도 분명히 옳다고 생각하니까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 객관적인 잣대를 들이대면 피곤해져요. 그게 정말로 남에게 해를 끼치는 그거는 이제 가려야죠. 그거는 가려야 됩니다. 근데 그 정도가 아닌 거는 그냥 아량으로, 아량으로 그래 그래 너 생각이구나. 어, 또 내 생각을 얘기할게. 또 내 생각을 좀 표현하고, 어, 내 생각도 그렇구나. 그 정도로 여유 있는 그런, 특히 불자들 우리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